또 라이벌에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제 친구 들어왔는데 어디 있으세요?
안녕하세요.
님 빨리 들어오세요. 라이벌 영상 찍는다고 이미 다 얘기해버렸어요.
내 이름 말하는 거예요, 라이벌?
라이벌 빨리 들어오세요. 님 하자.
저 라이언인데 왜 이제 라짜로 시작하는 게임을 하세요?
아하하. 일단 빨리 들어오세요. 빨리 빨리 빨리.
들어왔잖아요. <laughs>
아니 그러니까 빨리 이쪽으로 들어오라고요. 아이 님! 님!
아니요. 또
님 빨리 오세요.
올라갔어요.
님 빨리 오라고 오시라고요.
예, 재밌어요. 여기 재밌어요.
아, 님 빨리 올라와. 안 그러면 크루에서 빼요.
됐어요. 빨리 오세요. 아저씨 빨리 오세요.
님 빨리 고르세요. 스플래시 빼고.
아야. 아야.
저 무작위로 고를게요, 뭐. 님이 저보다 못하니까요.
자, 저는 이 속임수를
아, 이건
아니, 잠깐만, 저한테 오세요, 왜?
여러분들, 제가 이번엔 또 이분 어디, 너무 짜증나네. 이분. 이분 짜증나시네. 왜 죽어?
저게 재밌어요.
여러분들 너무 쉬운데요?
야, 가루야.
왜? 요?
있잖아. 우리 이따가 내가 고르고 찍자.
아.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시다시피 제가 레벨이 한참 더 높은데 이 친구는 너무 이 친구 잘해봐요. 좀 잘해보세요. 좀 잘해보.
싫어요. 알아 못해요.
어디 있냐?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지요. 어디를 사세요?
머리에 싸요. 님 너무 쉬운데요? 님 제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. 저거 좀 핵을 쓸게요.
애들 보지 마세요.
좋아하는 거야?
핵 좀 쓸게요. 는 장난이고, 핵, 유튜버여서 핵 쓰면 놀랐나요? 혜빈아, 좀, 혜빈아, 좀, 혜빈아 좀 들어와 주라. 혜빈아. 혜빈아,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좀 들어와 주라. 혜빈아 좀 들어가줘. 혜빈아 좀 들어가줘. 혜빈아 좀 들어가줘.
혜민이 동생 귀엽겠다. 혜민이 몇 살이에요?
3살. 혜빈아. 혜빈아, 같이 오빠랑 사탕 먹으러 가자. 좀 나가라 해줘. 좀 나가라 해줘. 나 유튜브 찍고 있어. 여러분들 이거 혜빈이 목소리입니다. 좀, 제 친구의 동생 목소리입니다. 좀 이해해 주세요. 일단 이 친구, 이 사람 목소리는 무시하시고 저는 할게요.
응? 우리 엄마 목소리도 괜찮나요? 우리 엄마 목소리도 괜찮나요, 혹시? 여러분들?
님 스프레이 줘.
우리 동생
님 너무 쉬워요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
한 번 더 보는데 한 번 더 보는 해줄게요.
여러분들 님 어디 갔으세요?
혜원이 인사해야.
엄마.
아, 잠깐 스톱해, 스톱.
아. 아니, 야 빨리 와. 야, 님 빨리 오세요. 유튜브에서 다른 게임 그런 거 없어요.
다른 게임 할게요, 저는.
님.